일요일 오전 아홉 시 십칠 분입니다. 어, 잘 지내셨죠? 그러니까 제가 게을러서 어제 그제 핑핑 놀다가 주말 영상이 늦었습니다. 어, 왼쪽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주말 영상을 진행할 텐데 그 요청하신 종목들 다 볼 거예요. 오늘 하루 종일 영상을 쉬지 않고 올릴 테니까 음, 카카오 네이버도 있고 두빌도 있고 한전기술, 뭐 감성코퍼레이션, 한미반도체, 로봇주들, 이차전지 관련주들 해서 왼쪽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주말 영상을 진행하겠다. 어, 그런데 영상 하나에 종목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들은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이 있으시면 뭐 그것만 보셔도 괜찮겠지만 이렇게 한국전력처럼 그리고 오늘 일곱 번째 포스코 디엑스 개별 종목이 단독 영상으로 올라가는 것들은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이 아니시더라도 영상 안에서 설명드리는 차트 메커니즘, 캔들 매매법, 대응법 이런 것 때문에 굳이 이렇게 올리는 거니까 영상을 꼼꼼하게 잘 보셔야 돼요. 음? 우리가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제가 썸네일에 모르면 줘도 못 먹는다 이렇게 썼는데 제가 찾은 종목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난번에도 한번 찾아오셨고 최근에도 찾아오셔서 이 한국전력 종목을 목요일날 차트보이티비에다가 올려놨어요. 근데 그걸 워낙 저녁 늦게 음, 올려놔서 이제 못 보신 분들이 있어서 아, 올릴 거면 진작 올리지. 그러니까요. 매수 타점도 잡아드렸는데 음, 한국전력은 뭐랑 똑같은 모양이에요? 차트 메커니즘이 엘지화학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 우리가 매수했었을 때 그 매수 타점이랑도 같고 또 크게 보면 뭐 세진중공업, 메리츠금융지주, 한국조선해양, 펨, 펩트론, 최근에 로보스타 이런 거랑 똑같은 모양이에요. 왜 자꾸만 모양 얘기를 하냐면 음, 우리 채널은 차트 매매를 하는 채널이고 차트 매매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어떤 종목을 매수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는 차트의 모양이다. 모양이 같으면 같은 식으로 진행될 거라는 그 어떤 믿음 속에 매매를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왼쪽에 나와 있는 개별 종목 단독 영상들은 꼼꼼하게 잘 보시길 바랍니다. 아셨죠? 네. 음, 우리 채널은 매수할 수 있는 차트 모양들을 이미 다 정리해서 올려놨어요. 그 차트보이TV 교육 영상에도 있고 좀 부족해요, 많이. 어, 따블맨티비 교육 영상 가보시면 그 홈에 들어가시면 그 매수할 수 있는 차트 모양들 정리해서 올려놓은 교육 영상 폴더가 따로 있으니까 그 영상을 보세요. 그건 본인이 시간만 내셔서 보시면 돼요. 돈 드는 거 아니니까. 그렇죠? 어, 그래서 한국전력을 여러분들이 가장 최근에 살 수 있다라고 가져온 거는 뭐 때문에 그래요?
이동평균선 매매법. 이동평균선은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키움증권 에이치티에스 화면에 그냥 기본으로 깔려 있는 거죠. 우리가 어떤 특별한 설정을 하지 않더라도 기본적으로 깔려 있다. 그러니까 중요하겠죠. 왜요? 아니 지금 자다 일어나서, 아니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그래서 목소리가 이상해요. 음, 음. 이동평균선 매매의 기본은 이동평균선 오 선, 십 선, 이십 선 이렇게 말하면 그냥 그런 줄 알아야 되는데 꼭 육십 선은 안 돼, 백이십 선은 안 돼, 뭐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냥 알려드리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일봉이던 주봉이던 월봉이던 이동평균선 세 개를, 이 순서는 중요하지 않아요. 네, 십, 이십, 오, 뭐 오, 이십, 십 순서 중요하지 않고 그냥 이동평균선 세 개를 양봉 하나로 이 바디, 꼬다리 빼고 바디로 한 방에 돌파가 되면 어디? 바로 윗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한다. 이게 이동평균선 매매의 기본이에요. 이건 뭐 너무나 유명한 거라서 아직까지도 이 내용을 모르셨다면 그건 너의 무지이자. 네, 그 차트보이TV 교육 영상에 이동평균선 매매법 교육 영상이 있으니까 제가 영상 밑에도 링크를 넣어드리고 영상 말미에도 넣어 놓겠습니다. 어, 해서 이날이죠. 며칠이에요? 요날 시월 십사일 날 이동평균선 오 선, 십 선, 이십 선을 양봉 하나로 돌파했어요. 그렇게 되면 바로 위에 있는 언덕은 어디예요? 여기예요. 여기잖아요. 그래서 여기 넘을 때부터 매수할 수 있는 거예요. 최근에 이런 모양이 뭐 그래 엘지화학, 엘지화학도 그래서 우리가 여기 삼십만 육천오백 원 일 차, 삼십이만 이천오백 원 이 차 이렇게 한 게 이날 시월 십사일 날 이동평균선 세 개를 한꺼번에 잡아먹었기 때문에 바로 위에 있는 언덕이 여기 넘을 때부터 매수할 수 있다. 또 삼성바이오로직스, 어, 우리가 삼성바이오로직스를 샀었던 얜 주봉 보고 여러분들이 찾아오신 거예요. 이것도 제가 찾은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찾아오신 거예요. 요 주봉, 여기 이천이십사 년 작년 칠월 일일 주봉을 보면 이동평균선 세 개를 이 주봉 양봉 하나가 잡아먹었다. 그렇게 되면 얘 입장에서 바로 위에 있는 언덕은 어디예요? 바로 위에 있는 언덕 여기. 높아 보이죠? <gasps> 엄청 높은데 그래도 여기 넘을 때가 매수 타점이고 거기를 넘게 되면 먹을 자리를 준다. 한화오션도 그렇고 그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드릴 테니까 영상 밑에도 넣어드리고 보세요. 그러니까 엘지화학이랑 한국전력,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전혀 뭐 일단 눈으로 보기에는 관련 없잖아요. 하나는 전선 전력주, 하나는 이차전지 관련주, 하나는 바이오주, 이렇게 어떤 산업군이나 테마에 속해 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매수할 수 있는 차트 모양을 만들면 매수 타점을 잡아놓고 계획적인 매매를 할 수 있다. 뭘로? 이동평균선 매매법으로. 그러니까 교육 영상을 보시라고요. 오케이? 어, 그리고 두 번째, 한국전력을 매수할 수 있는 메커니즘 매수 타점 두 번째는 요거죠. 빨간 거 세 개는 상승의 한 세트, 파란 거 세 개는 하락 혹은 조정의 한 세트. 이렇게 말로 하면 뭐야 이게, 뭐 그럴 수 있는데 보시면 금방 알아요. 크게 세 번 상승하면 아, 이제 너는 하락할 혹은 조정받을 가능성이 높겠구나, 이렇게 보는 거고, 또 세 번 하락하면 아, 이제 너는 상승하거나 상승의 준비를 음, 상승할 수 있겠구나, 뭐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음봉이 일봉이던 주봉이던 월봉이던 연봉이던 음봉이 이렇게 세 개 나오면 아, 넌 이제 상승할 수 있겠네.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매수할 수는 없는 거죠. 어디? 여기를 넘을 때 매수한다. 이게 우리 채널에서는 이걸 흑삼병 적삼병이라고 하지 않고 그냥 또로록이라고 해요. 또로록, 음봉 세 개 또로록, 일봉이던 주봉이던 월봉이던 연봉이던 똑같다. 해서 한국전력은 이거 목요일날 그 차트보이TV 대형주 체크해서 한 거예요, 이미. 그지? 그래. 한국전력의 월봉을 보면 어때요? 음봉이 세 개 또로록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색깔이에요. 또로록은 높낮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색깔이 중요한 거예요. 음봉 세 개가 이렇게 나오면 여기를 넘을 때 마지막 매수 타점이죠. 에이, 끼워 맞추는 것 같은데? 아니, 우리가 이렇게 해서 매수한 종목이 있어요. 케이프. 케이프란 종목이 있어요. 시가총액 사천억. 얘는 연봉이 음봉 세 개 또로록. 요 모양 보세요. 이번 영상 썸네일이 모르면, 네, 모르면 줘도 못 먹는 거예요, 이건. 아니, 물론 위에까지 먹으면 좋겠지만 어떤 자리에서 매수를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 자체가 머릿속에 인셉션이 기본적으로 몇 가지 정도는 되어 있어야지 차트 매매를 하면서 계획적인 매매를 할 수 있겠죠. 어? 음봉 세 개 여기 넘을 때 사는 거예요. 연봉이에요. 세진중공업도 음봉 세 개 거기 넘을 때. 아니, 높낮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색깔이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 메리츠금융지주는 한국전력이랑 마찬가지로 월봉, 월봉 세 개, 또로록. 그럼 여기 넘을 때 살 수 있는 거예요. 일단 살 수 있는 거예요. 현대중공업도 음봉 세 개, 또로록. 그럼 여기 넘을 때. 이거 관련 교육 영상 있어요. 제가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잘 보시길 바랍니다. 한국조선해양도 음봉 세 개, 또로록. 지금 보면 아무것도 아니더라도 그때 당시로 돌아가면 높죠. 아, 이거 병신들 하는 얘기 있잖아요. 우와, 슈팅 쐈습니다. 조정받으면 이 종목을 들어갈게요. 야, 상승할 때도 못 산 종목을 왜 내려갈 때 자꾸 살려고 하냐고요. 응? 그치? 그러니까 높아 보여도 여기를 넘을 때 살 수 있는 거예요. <laughs> 조정받을 때 사라고? 올라갈 때 사라고요. 올라갈 때도 못 산 종목을. 응? 우리나라에서 공부 못하는 애를 외국에 갖다 놓는다고 걔가 공부하겠냐고. 똑같은 거지. 비슷한 속담으로는 집에서 새는 바가지. <laughs> 네, 네. 그 다음 주봉, 어, 주봉으로 대동기어. 대동기어 요렇게. 이게 모르면 못 사요. 음봉 세 개, 세 개가 이렇게 또로록 나오면 여기를 넘을 때 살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 펩트론. 이건 여러분들이 찾아오신 거죠. 떴다. 더블맨. 아유, 제가 그때 너무 높아요. 너무 높아요. 아, 이건 진짜 잘 모르겠는데 너무 높아 보이는데 난. 그러니까 이런 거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해놓은 메커니즘으로 매매해서 수익을 얻어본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여기 넘을 때 사는 게 두렵지 않은 거예요. 그 사람들은. 어, 자기들이 먹은 경험이 있으니까. 그래서 기본적인 패턴이 나오면 큰 돈이 아니더라도 소액이라도 조금씩 들어가서 그 먹어보는 경험이 있어야 돼요. 펩트론. 네. 그죠? 최근에 로보스탄 일봉이었죠. 한국전력이랑 비슷한 로보스타는 일봉으로, 이것도 여러분들이 찾아오신 거예요. 네, 네, 더블맨 음봉 세 개 또로록이네. 근데요, 난 여기 넘을 때 살 거야. 오바야. 아이, 그건 아니, 난 또로록으로 먹은 적이 있어가지고 난 이거 여기 넘으면 시세를 줄 것 같은데. 각자 하세요, 각자. 빵. 네. 저보다 더 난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또로록에 대한, 음? 아, 이분들은 또로록에 대한 확실한 그 경험이 있으니까 일단 음봉 세 개가 나오면 거기를 안 넘으면 안 사면 되는 거고, 넘으면 사면 되는 거죠. 클래시스도 음봉 세 개 또로록. 여기 넘을 때, 이게 모르면 여기 넘을 때 사기가 쉽지 않아요. 어, 이건 우리 종목이었죠. 클래시스. 그치? 한국전력도 최근에 주봉으로 로보스타랑 비슷한 요렇게 음봉 또로록 나왔을 때 여기 넘을 때 네, 매수할 수 있죠. 그래서 이게 모르면 내용적으로 어려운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그냥 숫자만 셀 수 있으면 돼요. 하나, 둘, 셋. 하지만 모르면 모르는 거라서 이런 기본적인 메커니즘에 대한 설명을 해놓은 게 차트보이TV 교육 영상 폴더에도 있으니까 영상을 보세요. 일단 영상 말미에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넣어드리고 영상 밑에도 넣어드릴 테니까 이건 뭐 당장 오늘 보지 않더라도 계획적인 매매, 우리 채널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매매의 일관성. 일관성이 동반되려면 기준이 있어야 돼요. 그 기준은 이미 벌써 훌륭한 과거의 주식 투자자들, 주식 매매자들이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우린 자꾸 우리 스스로 뭔가 만들려고 하지 말고 어, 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것들을 그냥 한번 읽거나 보기만 하면 되겠다. 아셨나요? 꼭 보세요. 관련 교육 영상 해서 어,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엘지화학, 엔솔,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비엠, 포스코디엑스 순서대로 빨리빨리 진행을 하겠습니다.